어? 어, 밑에 뭐가 있는데?
살아있는 사람.
나 살아있어. 야!
<laughs>
아니, 씨발, 뭐임?
성민아, 괜찮아?
아, 반갑습니다.
야, 창이 어떻게 해?
아유, 누구?
기다려봐. 일단,
창혁이?
<laughs> 아이씨, 창이 창.
이거 누르는 거야. 내가 시작해야 돼. 간다, 간다.
아, 너야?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야, 무전기 시킨다.
아, 존나 웃기겠다.
야, 무전기 시킨다. 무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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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전기.
아니, 돈
무전기 개추, 무전기 개추.
어,
있어? 돈 있어?
누가 오더할래?
무전기겠지요.
누가 오더할래?
돈이,
초반에 60원 있어.
아, 그래?
그러니까 야, 무전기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1개씩, 1개씩 다, 한 개씩 다 사자.
오케이.
오, 위험 수준 B인데?
성민아, 너가 오더할래?
아니야, 아니야. 나도 가고 싶어. 그냥 네 명이서 가자. 어차피 초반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 같이 가자.
아, 천천히 가야 돼.
어.
야, 일단은, 야, 무전기 시켰으니까 기다려.
어, 오케이, 오케이. 왜 안 와?
성민이 하나 줘야겠다.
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나 위에서 기다리는 중.
어, 하나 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버리는 거 어떻게 하더라?
아, 들리지?
Q인가?
야, 여기. G, G, G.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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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G.
어, G, G.
무전기 테스트 한번 해볼까?
G, G.
들리세요? 들리세요?
어, 들려, 들려.
들립니다.
네, 들립니다.
한 명 뒷문 가자. 한 명 뒷문 가. 한 명 따라와. 한 명 따라와.
어, 뒤에.
오케이. 저는 정문으로 대성이랑 들어갈게.
아이씨, 깜짝이야. 뭔 소리야.
클리어.
구라야, 구라야. 이쪽으로 하자. 야, 존나 어두운데, 잠깐만.
<laughs> 개무서운데?
아, 잠깐만요. 님들아, 이거 무전기가 아니라, 씨발, 손전등부터 샀어야 돼. 너무 어두워.
야, 벌써 귀신 나오겠는데?
아니, 야, 잠깐만. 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야, 일로 가자.
야, 네가 먼저 가.
<laughs> 아니, 니가 먼저 가.
열쇠도 하나 있어.
어, 열쇠 있어? 야, 열쇠 있으면 이거 밑에 열어줘.
어, 가라.
여기 밑에 열어줘.
오, 너무 무서워버려. 아,
뭐야, 뭐야, 뭐야. 열어봐, 열어봐. 아, 씨발.
아, 씨발, 진짜.
대성아.
야, 야, 진짜 존나 무서워. 야, 2층 올라와. <laughs>
대성아. 어딨어? 왜?
2층, 2층.
뭐 있어? 뭐 있어?
아, 뭐가 있는 게 아닌데, 존나 무서워. 너무 깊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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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씨, 존나 깊어.
야, 야, 잠깐만. 그러면 붙어 다니자. 오른쪽 라인으로 가볼게, 한번. 어, 저기 끝에 뭐 빛나는 게. 어? 뭐야, 저거? 어?
나 있어.
뭐야? 어?
나야.
어?
어, 씨, 깜짝 놀랐네, 씨.
어, 뭐야, 뭐야. 상진이구나.
어, 뱅.
일단 길 좀 기억해서 오른쪽으로 쭉 가볼게, 그냥.
어.
아, 내가 주웠어, 내가 주웠어.
가져왔어?
어.
야, 우리 이거 몇 시부터 안정권이었지?
내가 알기로는 5시?
이게 한 5시 돼야 위험했던 거였지?
맞아, 5시, 5시부터 좀 위험함.
그럼 지금 4시, 오후 4시?
어, 시간 확인했음. 야, 이제 가도 될 때 많이 구했다.
응.
출발합니다.
오케이.
먹었어요.
잘해주세요.
어, 슈어런스로 가시죠, 그냥. 어, 뭐야. 성과 보고서 뭐야.
이거 마지막 원래 마을 떠날 때.
아, 가장 수익성이 높은 기가 막히죠.
<laughs>
뭐야, 잠깐만, 잠깐만. 김대성 뭐임? <laughs> 김대성 뭐임?
어, 여기 거기네. 사막 같은데. 기억난다.
아, 이거
아, 여기 쉽지 않지.
여기 어디로 가는 거였지? 뒤로 가는 거였던 걸 기억하는.
위험수는 D.
할만해, 할만해.
여길로 가는 거예요, 여기.
이다, 이거네.
야, 너네 무전기 충전하고 와라.
여기 앞에 뭐가 있다, 이거 분명히 있다, 이거. 오, 나이스!
왜?
엔진 기모띠. 아니, 이거, 야, 이거, 여기 하나 더 있어. 여기 하나 더 먹어. 여기 위에.
어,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이거. 가자, 가자. 이거 갖다 놓고 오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아, 밖에 놓고 와야 돼, 이거.
어.
여기 장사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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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사모.
뭔데, 뭔데?
장사모, 장사모.
거짓말 치지 마셈.
아, 갑자기 무전기 생긴데.
내 이름 뭘로 보이냐?
발견, 벌레 발견.
너네 어딨어? 여기 아닌데?
와!
아니, 어디야, 어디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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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씨발, 뭔데? 어디야? 뭐해? 뭐하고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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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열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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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다, 이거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딨어, 어딨어, 얘들아? 야, 어딨어, 이 새끼들아, 뭐야? 야, 살아있는 사람 대답 좀.
나.
어딨어, 너네? 야, 대성이랑 상치 죽은 거 같은데? 나 일단 템 좀 옮길게.
나 살아있는데 길을 잃었어.
어? 니마, 대성이랑 상치 죽은 거 같아. 여기 오다가 시체가 있어. 조심해서 오세요.
어, 대성이 목소리 들리는데? 당신이랑?
어?
야, 나 벌레한테 템 뺏겼어.
야야야, 둘 중에 한 명 가짜야. 이거 여기 시체 있어, 시체 있어.
너가 가질 수 있잖아.
어떻게 알았노? 내가 가짜일 리가 없잖아. 무전기를 어떻게 해. 나 지금 밖에 있다니까.
잠깐만, 야, 개 무서운데?
왜 죽은 거야, 여기서? 박상진. 야야야, 동원아 살아있냐? 아, 씨발, 다 뒤진 거 같은데? 동원아, 응답 좀. 아, 씨발, 그냥 출발해. 어? 사망, 사망, 사망. 와, 셋 다 죽었네.
피해망상이 많은 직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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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임? 너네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아니, 나 그 아까 거기 내 시체, 그 오는 길에 내 시체는 개새끼한테 죽었어.
반갑습니다.
아니, 나,
나도 그 얼굴 나도 그 뭐냐 페이스어가서 먹힘.
오케이, 그래도 야, 많이
착륙할게요.
나 낙사.
파밍했어. 야, 어디로 갈 거야? 여기로 똑같은 데로 가? 똑같은 데인가, 이거?
뭐. 아,
어, 똑같은 데일걸?
어, 다른 데인데?
다른 데다.
딴 데야. 어, 딴 데야.
아, 여기 건너가는 거네.
여기 말고 다 봐.
저기 벌집 있거든?
벌집 어딨어?
아, 벌집 안 돼, 벌집 안 돼, 벌집 안 돼. 벌집은 지금 하지 말고.
이거 이따 가자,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이따 가자.
아,
<laughs> 벌집 양동 작전 해야지.
가지고, 뭐, 입구 어디야, 여기? 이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올라갈게요.
네. 야, 이건 뭐냐? 우와.
어, 뭐야? 엘베 있네?
오, 엘리베이터 뭐야? 야, 이거 타고 갈 수 있냐?
내려가는 거야.
아, 아니네. 야,
야, 잠깐만. 야, 저거 타고 어떡하냐?
야, 야, 혼자 가면 어떡해? 아, 잠깐만, 우리 어떻게 내려가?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이거? 위에서 뭐 할 수 있나?
어, 야, 아, 야, 여기 버튼 있네, 버튼 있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있네. 아, 뭐야. 아, 뭐야, 탈 수 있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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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자, 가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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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라이, 타라이, 타라이. 문 닫아, 문 닫아. 이 눌러.
근데 가자마자 상대 CS 존나 웃기겠다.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상진이 어딨어?
일단 다 같이.
아니, 난 여기로 갈게.
오케이, 난 여기로 할게.
어, 나 무전기 있어, 나 무전기 있어.
막혔어, 막혔어.
어, 씨발, 뭐야! 어, 뭐야, 이거. 야, 야, 여기 가다가 위에, 머리 위에 함정 같은 게 있어.
도와줘?
오,
오!
아, 이거 준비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상진이다, 상진이다.
오, 어, 상진이다.
상진아!
<laughs>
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같이 다녀.
이거 무적 2에서 2인초, 2인초.
응.
나랑 성민이랑 가자. 근데 여기,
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 여기 있어. 어, 여기 없어.
어, 오케이. 일로 가자. 여기 근데 막 아무것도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없어.
어.
거기도 없어. 위로 뭐 올라가야 되나 봐.
혹시 뭐가 없어?
위로 올라가야 되나 봐.
야, 위로 올라가야 되나 봐. 아까 처음에서.
응?
응. 같이 가.
어, 여기도 뭐 없는데? 아, 야, 씨발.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엘리베이터 있어.
여기서 야,
나 올라갈게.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어. 아니, 야, 근데, 어? 야, 먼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간다?
야야야, 동원이 떨어졌다.
동원이 사망. 오케이.
동원이 떨어졌다고? 아니, 씨발, 여기서 뭐 떨어질 게 어딨어?
그런 거야.
야, 그냥 벌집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씨.
어, 이거 벌집작 해야, 나 열쇠 썼구나, 아까. 나 벌집작 하자.
어, 이거, 야, 체력 아껴, 어! 어?
Anybody else?
야, 야, 상진아.
어.
나, 잠깐만, 떨어졌어. 위로 올라가고 있어. 잠깐만. 상진 어딨어? 어? 잠깐만, 저건 좀, 어? 어, 밑에 뭐가 있는데? 어.
살아있는 사람.
나 살아있어. 야!
새끼 뭐야?
아니, 씨발, 뭐임?
<laughs>
성민아, 괜찮아?
야, 뭐야?
여기서 이제 상진이한테 네 목소리가 들린다고.
다 뒤졌구만.
어, 뭐야, 바로 하네?
야, 벌집 이거 어떻게 혼자 가능하냐, 이게?
야, 상진이
오?
저,
진짜 존나 미친놈 같아.
야야야야야, 죽으면 끝이야.
와, 박상진 지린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개 잘한다.
아, 안 돼! 아, 씨발.
아, 죽었잖아, 씨발.
아, 씨발.
<laughs> 이거 혼자 못해, 혼자 절대 못해, 저거.
아,
아, 혼자 안 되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되는 줄?
아, 좆됐다.
아, 그냥 도망칠 걸.
되는 줄 알았어.
야, 마지막.
다 죽은 걸 알았거든.
어, 야, 잠깐만, 야, 모든 폐품을 분실했다는데?
아니, 야, 야, 이거 다 잃어, 죽으면은. 야, 야, 이거 잠깐만, 하루 남았는데?
죽었어.
0일 남았는데?
야, 이거 우리끼리 야,
나까지마, 나까지마, 나까지마. 아, 비켜, 씨발.
아, 씨발,
데카이, 다카이.
일단
버텨, 아!
<laughs>
아, 우주미아 됐다. 이말. 어, 아, 반갑습니다.
아쉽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
아, 뭐 초면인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내가 왜 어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내가 왜 인턴이 됐지?
빡센 데 가볼래?
어, 빡센데 가자.
어, 뭐야. 야, 따라왔다, 따라왔다.
나 왜 인턴이야?
야, 우리 구정이 두 개, 손전등 두 개. 야, 어디가, 야, 왜 여기로 왔어?
야, 바로 앞에 저거 있다.
야, 잠깐만. 바로 앞에 상진이 따라가 보자, 일단.
아니, 왜 이 모드 왔어? 제일 쉬운 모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처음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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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오오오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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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이, 씨발.
올라갈 길이 없어, 올라갈 길이 없어.
어. 야, 여기 내려가자.
야, 어떡하냐, 어떡하냐?
야, 저기 밑에, 밑에, 밑에. 집, 집. 어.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쟤 먼저 안 때릴 거야. 먼저 안 때릴 거야. 일단 천천히, 천천히. 아, 야, 이거, 여기로 가자, 여기로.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기로 갈 수 있어, 여기로 갈 수 있어. 왼쪽으로 가자.
야, 너 살아있니?
어, 여기 있어, 우리.
아니, 야, 여기로 왜 왔어? 누가 왔어?
아니, 상진이가 좀 어려운데 가자고 해서 왔어.
처음에 쉬운 모드. 아, 그래, 어려운데? 어, 오케이.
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야, 여기, 나 길 알아.
근데 상진이 뒤졌네?
아니야, 근데,
오노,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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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상진 아닌 거 아니야, 이거?
나야, 나야, 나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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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맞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닌 것 같은데, 이씨.
<laughs> 야, 근데 여기 뭐 있던데? 그거 뭐 쬐끄만 애들?
어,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야, 빨리 갔다가 빨리 이거는 그냥 아이템 하나씩 들고 바로 복귀하자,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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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님들아, 님들아, 님들아.
아, 잠깐만. 여기 뭐 없는 것 같은데? 잠깐, 상진이 뒤진 거 아니야?
어? 야, 버려. 줄 건 줘, 줄 건 줘! 존나 뛰어! 줄 건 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예?
<laughs>
야, 잠깐만. 안에도 있어, 안에도 있어, 안에도 있어, 안에도 있어, 니마! 아!
하나 있어.
씨발!
여기 있네?
아, 씨발, 이거 어떻게 해, 이걸 어떻게 해!
아, 씨발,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존나 화다닥.
아! 어? 아! 아, 씨발, 달려, 그냥!
잠깐만, 나 의성이 가르쳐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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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laughs>
땅바닥 보면서 가, 땅바닥 보면서.
아니, 뭐야, 얘네. 얘 아직도 이러고 있어?
존나 너무한 것 같아.
<laughs> 뭐야, 죽었어?
야, 우주도 복귀, 우주도 복귀, 우주도 복귀, 우주도 복귀.
어, 아니, 존나 공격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냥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좆됐다, 이거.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그냥 떠나는 게 마음 편하겠다. 그거 아닌데?
<laughs> 좆됐다, 동원이 좆됐다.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가자. 어. 아, 씨발, 진짜 개빡치네.
야, 너네 어디냐?
<laughs> 병신 뒤졌어,
<laughs>
얘들아, 오지 마.
병신.
동원이 여기 갇혔어.
이 새끼 가지도 못해. 야, 그냥 이거 함선 일찍 떠나라고 이거 누르면
여보세요?
아, 누르자, 누르자, 누르자.
되는 거 아니냐?
오른쪽 클릭 꾹 눌러.
어?
뭐 있어? 뭐 있어?
해나?
어, 있어, 있어, 있어.
야, 내 목소리 들린다.
와, 씨, 목소리 개 똑같다.
<laughs>
<laughs> 야, 개소름 돋아, 씨발.
와, 개쩐다. 와, 개무섭다, 이거.
어, 족같다, 진짜.
와, 미쳤다, 이거.
와, 레전드다.
야. <laughs> 5원 얻었는데?
야, 이거 진짜 무섭다, 근데. 야, 야, 동훈아, 우리 다 죽었어.
와, 진짜 개무섭다.
우리 다 죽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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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목소리 계속 들렸어. 이거, 야, 이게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왜?
우리 돈 잃었어.
아니야, 아니야. 빵원이잖아. 아무것도 없었어, 우리.
아, 빨리 해.
아니야, 우리 365 있었어.
아, 아니, 상관없어, 상관없어. 지금부터 하면 돼. 지금부터 모으면 되지.
손전등 사, 손전등 사자, 손전등, 손전등. 두 개라도 사자.
아니, 돈 있어?
아, 이 맵은 근데
돈 없지 않아?
있어, 있어. 두 개 살 수 있어.
아니, 난 손전등 없어도 돼.
이 맵은 필요 없긴 해.
어, 이메일 필요 없어.
이 맵 필요 없겠어.
이메일 익숙해.
존나 익숙해. 그냥 훤해. 눈에 훤해.
나랑 뒷문 갈 사람?
난 정문.
나 정문. 아, 목이 아프네. 소리 질러가지고.
올라가야 되나?
아, 씨발, 아, 근데 못 지나가서 여기? 그럼 가지 말자.
버리자, 버리자.
<laughs> 아, 뭐야! 뭐야, 씨발!
뭐야.
아이, 씨발, 섬광탄 뭐야? 아니, 섬광탄 모임.
나야. <laughs>
아니, 씨발, 몬스터한테 써야지. 이걸 왜 사람한테 써, 씨.
씨발.
야, 우리 얘 손잡 두 개 있으니까 2일 줘, 2일 줘, 2일 줘. 성민 따라와.
어.
성민 따라와.
어, 따라갈게, 따라갈게. 여긴 내가 아까 털었어, 오른쪽은. 여기로 가야 돼, 갈 거면.
너 앞장서, 앞장서.
아니, 손전등 있는 사람이 가있지. 안 보여, 앞이.
아, 그래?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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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민 일로 와봐요.
어, 천천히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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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따라가고 있어.
오, 야, 성민, 성민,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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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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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건들지 마. 손전등 비춰보세요. 오른쪽으로. 어. 야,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봐. 오른쪽 있어. 길 있어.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 오른쪽. 거기, 걸로 가, 걸로 가. 아니, 왜 걸로 넘어가면 되지, 이렇게. 가자, 가자, 가자. 이런 씨발놈이!
탈출법 마지막에 해야 돼.
잠깐만.
야, 저기 장치.
오, 씨발.
야, 뭔 소리야, 이거? 야, 니마, 여기 가보자, 거기 가보자.
아,
목소리 들리는데, 애들?
여기?
어.
아, 여기 그 화재문이야, 화재문.
어, 여기 나가는 길이네. 어, 운전대.
어, 오는데.
아, 여기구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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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시, 5시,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새끼 문 잠가놨는데? 이 새끼 문 잠가놨는데?
야, 문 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출발합니다.
손전등 하나 남는 분? 대성아, 하나 남아?
나? 손전등 있지.
이거 2일 주, 2일 주, 2일 주. 성민 따라와, 가자.
아, 오케이. 2인을 좋아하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벌었지?
빨리 넣어놓자.
많이 벌었나? 오, 많이 벌었네.
많이 벌었어. 가자.
야, 성민, 어, 오케이, 따라와.
일단 나는 그럼 동원이 따라갈게요. 동원이 따라갈게.
오케이.
에, 뭐 있는데?
어, 뭐가?
어?
어, 씨발! 아, 씨발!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물렸어.
어.
나 물렸어. 야, 이거 어떡하지? 야, 한 명이 정찰 좀. 나 피 달아서 난 못 들어가. 진짜로. 나 피 1이야.
나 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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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다 없어.
아, 손전등 줘, 손전등 줘.
아, 나 지금.
수정 없이 가야지, 없이 가야지, 없이 가야지.
아, 일단 들어갔다 나 바로 나와. 들어갔다 바로 나와. 들어갔다 바로 나와.
들어가, 들어가. 수고하셨습니다.
어, 괜찮은가 본데?
이상 없어, 이상 없어, 나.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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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이거 빠르게 들어가야 돼. 빠르게 들어가야 돼. 동원 한 곳 뚫어줘, 그냥. 한 곳 뚫어. 같이 가지 말고. 따로 가야 돼, 따로. 여기로 가자, 대성아. 야, 나 이거 템 좀 버리고 열쇠 좀 주워올게.
너 씨발 깜짝이야, 개새끼야.
<laughs>
<laughs>
아, 맛있게 벌었는데?
가자, 이제 가자. 어, 야, 많이 됐다, 됐다, 됐다. 할 만큼 했어.
어, 여기 내 바로 옆에 있네.
대성씨 고생하셨어요. 잘하셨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잘하셨어. 파밍 잘했다.
야, 우리 이제 빠따 생겼으니까 좀 공격적으로 해도 돼.
아,
야, 근데 이게 마감일이 0일까지 아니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0일까지 한 번 더 할 수 있어.
아, 그래? 그럼
그러니까 우리 지금 두 번째고 마지막 0일 차에 한 번 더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할 수 있는. 그럼 지금 얼마나 깼냐? 야, 380달러.
야, 우리 간에 모지.
어, 모임, 모임! 야, 어그로 풀렸어, 어그로 풀렸어.
아,
여기로 가면 벌집이 두 개 있는데, 야, 벌집 두 개 빠르게 하고 그냥 끝낼래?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먼저 갈게.
저 멀리도 하나가 있어. 멀리, 멀리 있는 거부터 해야 될 것 같아.
멀리 있는 거부터.
야, 내가 그냥 두 개 다 어그로 끌어볼게. 두 개 다 어그로 끌어볼게. 한번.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두 개 동시 못해. 한 명 문 잠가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은 집에 있어.
내가 있을게.
그리고 내가 어그로 한 명, 그 상진이 집, 대성이 집 이렇게 하면 됐대.
아, 야, 야, 이거, 아.
대성이 벌집. 야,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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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어, 내가 벌집.
가자. 내가 어그로 끈다.
도대체 씨발 건?
야, 끌렸어, 끌렸어, 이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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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하나 챙겨, 하나 챙겨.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챙겼어, 챙겼어, 챙겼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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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출발해, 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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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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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출발해, 빨리.
됐어, 됐어, 됐어. 야, 쟤 버려, 쟤 버려, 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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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성민이 뒤졌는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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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가, 가. 야, 줄 거 줘. <laughs>
어우, 비싼데?
아, 됐다, 됐다, 나이스.
올라가고 있지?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이게 high risk high return이야. 기가 막혀. 얼마야, 이거?
어, 뭐야,
76원이네. 야, 벌집 개비싼데?
어, 반갑습니다. 살아
아,
아유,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너가 영웅이에요?
반갑습니다.
어, 어차피 우리 돈 모아놓은 거 없어서 이거 맞아. 이거 마감해야 돼, 이제. 회사 가야 돼.
오케이.
어떻게 가?
그 회사 그게 있는데.
내가 갈게.
예? 아, 뭐야, 이거 0일날 가야 됐네.
어어어어!
야, 근데 이게 마감일이 0일까지 아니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0일까지 한 번 더 할 수 있어.
아, 그래?
아.
아, 씨발, 뭐야. 아, 0일이 가야 되는 날이었네. 아!
안 돼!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